안녕하세요. YBM 분당센터 슈퍼토익 LC 그리고 87을 맡고 있는 지니 강사입니다. 오늘은 2020년 토익 초단기 고득점 달성을 위한 지니쌤만의 공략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오늘 그 중에서도 LC Part 2를 준비해 보았어요. 오늘 Part 2의 공략법뿐만 아니라 함께 문제도 풀어보면서 최신 토익 트렌드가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볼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토익을 공부하는 수험생들이라면 누구나 초단기 고득점 받고 싶으실 겁니다. 혹은 꼭 고득점이 아니더라도 목표 점수를 짧은 시간 내에 받고 싶은 게 맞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목표 점수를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고 계시나요? LC니까 LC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나는 듣기 실력이 필요하니까 dictation만 열심히 공부하고 있진 않을까요? 나는 어휘가 너무 약하니까 어휘집을 사다가 어휘를 주구장창 외우고 있진 않을까요? 아니면 다양한 문제풀이가 필요하니까 문제만 또 열심히 엄청나게 풀고 있진 않을까요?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가요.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우리가 토익이라는 시험을 위해서 토익에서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단순히 영어 스킬만을 높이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은 올라갈지 몰라도 토익 점수는 그대로일 겁니다. 혹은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자, 토익이기 때문에 이 토익이라는 시험에 맞춰서 유형을 파악하고 그리고 그에 맞는 전략을 가지고서 공부를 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Part 2 최신 토익 트렌드가 어떤지 저는 이제 계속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시험을 보면서 직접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말 요새 LC 난이도가 계속 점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Part 2 가장 많이 수험생들이 어려워하는 파트죠. 이 Part 2는 700점이 넘어가시는 분들도 800점이 넘어가는 분들도 끝까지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art 2 최신 토익 트렌드가 어떻게 조금 구성되고 있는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풀이도 같이 한번 해보면서 어떻게 적용이 돼야 되는지도 한번 보고요. 마지막으로 만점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니쌤의 최신 토익 트렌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Part 2가 어려운 이유는 뭔가 너무 뻔한 질문과 대답이 들리면 뭐 누구나 다 맞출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맞기 위해서 혹은 짧은 시간 내에 목표 점수로 빠르게 끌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한 대답, when에 해당하는 거는 뭐 당연히 날짜나 시간이 나오겠죠. Where 물어본다 그러면 장소에 해당하는 그런 대답들로 이루어지겠죠. 그런 문제들 말고 Part 2가 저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반전형 대답. 그래서 여러 가지 우회성 대답으로 정답으로 주고 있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쭉 보아도 그냥 억지스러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 오로지 질문을 듣고 오로지 A, B, C를 들으시면서 정답을 찍어준다는 것이 정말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자, 몇 가지 최신 토익 문제에서 어떤 부분들이 조금 출제가 되었는지 살짝 기출 변형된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question 같이 볼까요? Would you like the beef or the pork? 자, 무슨 내용인가요? 소고기 드시겠어요? 돼지고기 드시겠어요? 그러면 소고기 먹을래, 돼지고기 먹을래 라는 이 내용에서 당연히 둘 중에 하나 골라주는 게 인지상정인데, 자, 대답이 어떻게 출제가 되었었냐면 보시겠습니다. I ate before the flight. 저 비행기 타기 전에 먹었어요. 그제서야 아, 이 질문이 레스토랑이 아니라 기내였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기가 정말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뭐 가능한 대답으로는 I'm allergic to pork 뭐 이런 식으로도 저는 pork에 돼지고기에 좀 알레르기가 있어요. 뭐 이런 정답으로도 이제 출제가 뭐 된 적이 있는데 이러한 내용들 그래서 좀 어렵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다른 반전형 대답 한번 보도록 할게요. Question 보시겠습니다. Why did you decide to become a math teacher? 왜 수학 선생님이 되기로 결심하셨나요? 자, 우리가 의문사 why를 보면 because를 기다리고 싶어요. 그쵸? 왜? 그러면 뭐 때문에 그랬어? 라고 이제 대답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자, 대답 보겠습니다. I actually teach history. 저 수학 안 가르치고요. 역사 가르쳐요. 이런 식으로 반전형 대답이 출제가 되고 있는 거죠. 자, 한 가지 더 볼게요. 평서문이네요. Question mark가 없어요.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평서문. 의문사로 시작된 의문문이면 뭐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평서문은 정말 어떤 대답으로 갈지 전혀 예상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가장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I'm taking our new client to lunch. 나 오늘 우리 새로운 고객 점심 데려갈 거야. 점심 같이 먹으러 갈 거야. 자, 대답이 뭐였냐면 I'm free at noon. 나도 점심에 시간 돼. 나 점심에 시간 많아. 어쩌라는 걸까요? 같이 데려가 달라는 걸까요? 나도 같이 가겠다는 걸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의도 파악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로 구성되는 문제들이 정말 곳곳에 숨어서 나오기 때문에 Part 2가 정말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눈으로 또 확인하면서 갈 수도 없고 오로지 여러분들이 듣고서 판단을 해줘야 되기 때문이겠죠. 다음으로 계속 보시겠습니다. 남몰라형 대답 패턴 같이 볼게요. Question 같이 보시죠. The Human Resources Office is on the second floor, correct? 인사부 2층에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또 우리는 어떤 대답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2층에 있어요. 뭐 아니면 아니요, 다른 층에 있습니다. 다른 층수로 가세요. 뭐 이러한 패턴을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실제 기출에서 나왔었던 정답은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The building directory is behind you. Building directory. 자, 건물 안내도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 단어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자, 뒤에 보시면 건물 안내도 있어요. 건물 안내도 보시고 찾아가시죠. 어떻습니까? 자, 우리가 정말 A, B, C를 다 듣고 질문을 완벽하게 이해해서 정답을 찾으러 갈 거야 라는 자세로 여러분들이 임하시면 이렇게 Part 2에서 오답 패턴, 한정 패턴에 계속 넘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고 듣기 실력 당연히 높여주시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될 것은 최신 토익 트렌드, 최근에 어떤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고 어떤 단어들이 빈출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지만 효율적으로 공부하셔서 짧은 시간 내에 고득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 점수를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계속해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는 토익 정기시험 예상 문제집에서 발췌한 문제이고요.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책입니다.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지만, 강조하고 있지만 우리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된다? 토익 기출문제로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ET에서 계속해서 기출문제집으로 이제 잘 나오고 있죠? 자, 그 중에서 한 문제 가지고 왔으니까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들어보시고 정답 맞춰보시죠.
Number 19.
What's on the agenda for today's meeting?
A.
Didn't you get the memo from Julia?
B.
No, in the conference room.
C.
Generally they do.
네, 어떠셨나요? 정답 맞춰보셨나요? 뭐 어떤 분들한테는 좀 쉬웠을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한테는 뭐지 하고 조금 헷갈렸을 것 같기도 해요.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19.
What's on the agenda for today's meeting?
네, 어떤 내용이 기억나시나요? 제가 스크립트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물어볼게요. 제가 수업 시간에 우리 이제 현장 강의에서 오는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면, 자, 뭐가 기억이 나? 라고 하면 보통 끝에 나오는 단어를 이제 이야기를 해요. 당연하죠. 마지막에 들었으니까. 그래서 보통 meeting, today's meeting 뭐 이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알지만 영어는 항상 중요한 말 어디서 나오죠? 앞쪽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Part 2는 절대적으로 앞에 덩어리를 들어주시고 기억해 주시는 그런 훈련을 해주셔야 되세요. 자, 여기 보실게요. What's on the agenda for today's meeting? 그래서 today's meeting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What's on the agenda? 자, 여기까지 앞덩어리까지 기억해 주시는 게 너무 중요한 키포인트다라고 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우리가 보통 의문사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는 많이 해요. 하지만 의문사 하나만 들어서는 조금 어렵게 구성된 문제는 풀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what 하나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which, when, where 이런 의문사만 기억하는 것은 의미가 조금 없고요. 조금 그 뒤에까지. 그래서 의문사, 동사, 주어 이렇게 앞덩어리를 자꾸 들어주시고 의미 파악하고 기억해 주시는 연습을 계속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용이 뭘까요? 오늘 미팅 안건이 뭘까요? 자, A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A.
Didn't you get the memo from Julia?
네, A였어요. 뭐가 들렸죠? Didn't you get the memo from Julia? 줄리아한테 메모 못 받았어? 줄리아가 알아서 줄리아 메모 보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굉장히 많이 돼요. 자, 얘가 정답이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나 아까 로비 오면서 보니까 뭐 사람들이 일하고 있더라고. 왜 사람들이 거기서 일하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이야? 그랬을 때 정답이 너 오늘 아침 이메일 못 받았어? 그 의미는 뭘까요? 그 이메일에 오늘 왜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지, 어떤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다 내용 다 알려줬는데 너 못 받았니? 이런 식으로 다시 되묻는 패턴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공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B, C 같이 들어보면서 왜 오답인지 보도록 할게요.
B.
No, in the
네, 제가 바로 끊어드렸어요. No, 뒤에 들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냐면 뭐 이거는 누구나 많은 강사들이 다 이야기하는 부분인 건데요. 뭐 의문사로 시작했을 때 당연히 yes or no, sure, thanks, certainly 이런 단어들로 이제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의문사가 들렸다 그러면 오답 패턴 중에 자꾸 yes, no 이런 애들로 구성을 하면서 오답 패턴을 주니까 듣자마자 제껴주시는 힘이 필요하겠어요. 끝까지 듣고 있을 필요가 없겠다. 자, 그 다음에 C. 제가 이제 미리 틀어드렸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conference room.
C.
Generally, they do.
네, 자, 뭐였죠? Generally they do. 여기서 그냥 뭐 해석을 해보니까 C를 해석을 해보니까 해석상 매칭이 안 됩니다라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자꾸 A, B, C full 모든 sentence를 해석하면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려고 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여기에서 보시면 자, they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대명사 굉장히 집중해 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대명사로 이제 오답 패턴을 많이 주는데 대명사가 들렸다 그러면 반드시 질문에서 얘가 가리키는 애가 있어 줘야 되겠죠. 뭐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사실이지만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짜고짜 she가 들렸어요.
He가 들렸어요. It, we 뭔가 이런 대명사가 들리면 방금 들었던 질문에서 그것에 매칭되는 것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자꾸 파악하시면서 아, 얘네들이 오답 패턴을 이런 식으로 내는구나. 대명사 오류 그리고 yes or no 이런 식으로 구성하면서 주고 있구나를 먼저 공부하시고 가시는 거랑 큰 차이가 있겠죠. 네, 저랑 같이 최신 토익 트렌드도 살펴보았고 문제도 풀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자, 저희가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지니쌤의 one point Part 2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Part 2 공부 방법이 중요하다. 무조건적인 단순 dictation 절대 안 된다. dictation만 연습해서는 어휘만 그냥 주구장창 외워서는 초단기 고득점 되지 않을 겁니다. Part 2가 공략이 되지 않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누구나 다 아는 오답 소거법은 당연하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빈출 돌려 말하기 대답, 반전 대답 반드시 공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최신 토익 트렌드를 꼼꼼하게 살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공부 방법과 함께 최신 빈출 패턴을 꼼꼼하게 숙지하시면서 공부를 해 주셔야지만 정답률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초단기 고득점 완성을 할 수 있겠다라는 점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YBM 분당센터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 슈퍼토익 초단기 고득점, 슈퍼토익이 답이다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서 저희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매달 기출 분석을 하면서 기출 분석을 토대로 가르치고 있고 아주 적중률, 미친 적중률을 자랑하는 자료 빠방하게 준비하고 있고요. 또 관리도 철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수업에서는 RC7 그리고 LC3 완벽한 균형 수업이다 라는 점 강조하고 싶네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8, 7을 특화해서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700점, 750 그 이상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8, 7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을 텐데 저희 슈퍼토익에서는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듯이 LC와 8, 7을 맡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8, 7 아주 집중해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현장 강의 오시면 정말로 제대로 된 전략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모든 수업 현장 강의 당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지시거나 뭐 출석률이 굉장히 좋지만요. 빠지시거나 혹은 다시 좀 복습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얼마든지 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Super Daily Checkup이라는 건데요. 매일 토익 학습지 개념이에요. 저희는 이제 밀착 관리를 굉장히 자부하고 있는데 그냥 단순히 출결 관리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과제 검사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1대1 개별 첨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당연히 LC, RC 폭풍 과제 나가고 있고요. 그 과제 외에 매일매일 토익 학습지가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보고서 다 채점도 하고 보면서 각각 개별적으로 좀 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어떤 부분을 좀 보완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계속 학생들과 소통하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방학도 곧 시작이고 2020년 하반기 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남은 시간 동안 초단기 고득점 저희 슈퍼토익과 함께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